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KCC 프로농구 오늘 고양소노 대 서울 에스케이의 이 라운드 맞대결입니다. 어, 지금 사실은 에스케이 그리고 어, 고양소노 가장 긴 연승과 가장 긴 연패에 빠져있는 오늘 이제 두 팀의 맞대결이 성사됐고요. 네, 오늘 출전한다면 비선출 최초의 데뷔전을 가질 수 있는 정성조 선수가 어, 엔트리에 이름을 올렸다는 소식을 저희가 듣고 경기 전에 이상윤 해설이 한번 만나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어, 처음에 들어왔을 땐 되게 부담스럽고 어려울 줄 알았는데 어, 후배들이나 친구들이나 선배님들이 너무 잘 대해주셔가지고 지금까지 좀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확실히 삼 대 삼은 계속 연속해서 진행되는 농구고 그래서 차가 짧, 짧고 해서 좀 그런 부분이 있고요. 확실히 그리고 여섯, 코트는 여섯 명밖에 없다 보니까 좀 공간이 넓은 부분이 많이 차이가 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어, 슛이 좋고요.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말씀해 주시는 게 키에 대비해서 좀 빨라서 속공 메이드가 좋다라는 거 많이 말씀해 주셔서 좀 그런 부분은 장점을 좀 극대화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웨이트도 열심히 하고 이런 부분 많이 보강하고 있어서 빨리 좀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데 이 자리에 왔다고 해서 어, 안주하지 않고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선수 그리고 증명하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한 단계 한 단계 발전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 자리에 와 있더라고요. 또 그런 부분에서 한 단계 한 단계 노력한다면 또 조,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더 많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정희재, 이재도, 윌리엄스, 최승욱, 이근준 선수인데요. 김선형, 최부경, 원희, 안영준, 오재현입니다. 자, 이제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각자의 대결에서 리바운드가 좀 부족했었잖아요. 어, 또 뺏겼습니다.
네, 그렇죠.
오재현이 원희에게, 원희 two hand 덩크!
아우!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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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크입니다.
네. 공격적으로 하게 되면 그 수비가 그쪽으로 집중이 되거든요.
네.
그럼 다른 선수한테 찬스가 많이 납니다.
자, post up 시도 코너 쪽 빼줬고 이재도의 석점 정확합니다.
네. 그렇죠.
이재도.
네, 이런 거거든요.
Hand up 김선형 건들고 안에 들어갑니다. 김선형 득점. 또 보너스 one shot입니다. 지금 연속해서 보너스 one shot을 내주고 있는 소노예요. 예.
좋습니다. 네.
이근준 이번엔 과감하게 석점 뿌려보는데 길었습니다. 윌리엄스 리바운드 그리고 코너 쪽. 자, 뒤로 패스. 윌리엄스 다시 한번 one hand 슛 포물선을 그리면서 적중.
어, 좋았어요.
아, 오늘 윌리엄스의 컨디션이 좋아요.
네.
이렇게 여섯 개 가운데 세 개가 소노가 지금 공격 리바운드예요.
네.
원희, 오재현. 오재현 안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오재현의 길이 오늘은 더 멉니다.
이 오- 오재현 선수도 정관장 할 때, 네, 네, 네.
들어갑니다. 계속 반칙을 왜 안 보냐라는 어필하고요. 오재현 block shot을 당합니다. 어, 지금 오늘 이근준 선수의 block shot까지. 이제도 들어갈 때 일단 김선형의 흐름을 한번 끊어봅니다.
네, 좋습니다.
오세근. 자, 던져보는데요. 최원혁 들어갔어요.
어우.
석점.
야, 최원혁 선수.
아, 원이 밀고 들어갑니다. 그러나 걸립니다. 쓰리 나왔고요. 툭 쳐냈고 다시 한번 오재현의 스틸.
어우.
그리고 파워 덩크입니다.
네.
원이.
스틸이 팀 아홉 개죠. 아홉 개.
예.
네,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네.
원스 주니어 다시 외곽으로 오른쪽 코너 던집니다.
어우, 좋았어요.
석점 정확합니다. 민기남.
자, 박정화 선수도 슈터거든요.
네.
근데 민기남 선수한테 아주 완전한 찬스를 만들어줬어요.
그러네요.
민기남 선수 아주 좋습니다.
민기남 딥 쓰리 짧아요. 원이 몰고 들어갈 때 상대가 의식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올려놓는데요.
네.
득점.
자, 박정화 선수 아주 잘해주고 있죠?
좋아. 예. Two-man game spin move block shot 힉스 알고 있었는데요.
오! 피하고 있다가, 이거 보세요.
보세요.
피하고 있다가 타이밍 맞춰서 딱 올라가죠.
예, 힉스의 block shot.
네.
자, 소노의 공격이 지금 수월해져야 될 텐데 소노 입장에서는요.
어우.
이근준의 석점포! 야, 여기서 한번 또 이근준 선수가 해내는군요. 자, 일단 넘어와 있고요. 이제도 behind back 드리블. 오재현 따라 따돌렸습니다. 이제도 오재현 따돌리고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네.
Bank shot. 야, 최고의 수비수를 따돌린 이제도.
굉장히
이제도가 또 오재현을 따돌리네요. Pick and pop. 오세근 석점 정확합니다.
어우, 좋았어요.
오세근.
그 준비한 거는 슛이 조금 그 시도를 잘 안 하는 선수한테는 슛, 슛을 주고 있어요.
골밑 컷 들어갑니다.
네.
이제도.
어, 네, 호흡 잘 맞고 있습니다. 연패를 끊는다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아, 그럼요.
네. 지금 끊어야 됩니다.
자, 먼 거리에서 또 던져보는데 정확합니다.
어우, 좋았어요.
딥 쓰리 이근준.
네.
와.
선수들이 많이 나왔어요.
아, 그렇군요.
네. 어우, 좋았어요.
네, 들어갑니다.
네.
이제도 이제도 보여주는 윌리엄스고요. 어, 이건 어려웠는데요.
네.
들어갑니다.
또 한양대 선후배 간이죠. <laughs>
아, 그렇군요.
선수들이 지금 help를 들어가고 있어요.
아하.
그래서 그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점수 계속 넉점차. 이제 사십여 초. 김선형 특유의 장기를 보여줍니다.
네.
먼 레이업 성공.
야, 조금, 조금만 공간이 있으면.
One shot을 준비합니다. Shot clock, quarter clock은 한 이 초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원이 spin move 안쪽 중계 컷 실패. 다시 원이 달려들었습니다. 원이 우겨넣고 던져봅니다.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이 쿼터 종료.
에스케이가 사 쿼터 이제 집중이 여기 강하다는 것을 분명히 소노는 인지하고 있을 테고요. 자,
양팀 지금 베스트 오 다 나왔어요.
네, 코너 쪽 한번 피하고 다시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네. 어우, 좋았어요.
정희재!
네. 아주 페이크 좋았어요.
윌리엄스 원희와의 매치업 한번 툭 치고 두 번 툭 치고 최보경 도움 수비 다시 외곽으로 정희재. 자, 오 초 남았는데요. 딥 쓰리 적중!
어우, 좋았어요.
석점슛 두 개로 출발하는 삼 쿼터 고양 소노, 이번엔 이재도입니다.
네. 야, 지금 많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좀 주었습니다. 원희 구 초 안영준 석점 적중!
너무 좋았어요.
아, 바로 이렇게 에스케이가 석점을 얻어맞으면 바로 응수를 합니다.
소노가, 네, 소...
안영준, 원희 안쪽 컷!
네.
김선형 득점! 윌리엄스 정희재 한 번 더 던져봅니다.
어우, 좋았어요.
적중 정희재!
네.
김선형, 원희, 원희도 세트 샷으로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원희가 좋아하는 위치입니다. 야, 이게 참 소노는 석점 터트리면 계속 똑같이 얻어맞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예.
그래서 석점을 놓을 때 막아야 돼. 이 점을 주더라도 석점은 막아줘야 돼요.
아하. 그러자 똑같이 이번엔 윌리엄스가 나도 한다.
네. 어, 좋았어요.
들어갑니다. 뱅크 샷 석점, 석점 퍼레이드 삼 쿼터입니다.
이근진 선수 빠졌네요.
아, 반칙 세 개인 이군준 일단 빠집니다. 자, 석점 뱅크 샷으로 성공을 시켰던 윌리엄스.
네.
자, 이번에도 김선형의 석점이 터집니다. 야, 이건 네 개 대 네 개, 세 개 대 세 개 다 백 퍼센트입니다. 일곱 개 던져 다 들어갔고 또 석점 또 들어갑니다.
네. 아우, 들어갔어요.
다섯 번 시도 다섯 개 성공.
네.
삼 쿼터 소노 석점. 이번에 에스케이가 또 응수할까요? 김선형, 우리도 한다. 우리도 해냅니다.
아우!
김선형 아홉 개 시도 양팀 도합 아홉 개 성공입니다.
네.
석점 던집니다. 최승우 안 들어가요. 자, 치열했던 승부. 그리고 김선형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에스케이의 빠른 농구 올라갑니다. 더블 클러치 원희.
네.
야, 이러면서 에스케이가 다시 분위기를 끌고 옵니다. 자, 이 기세가 과연 어느 쪽이 먼저 주춤할지. 윌리엄스 뱅크슛 득점.
네, 좋았습니다.
다시 소노도 이어갑니다. 김선형 빗나갔어요. 툭 쳐낸 공 다시 툭 쳐내고요. 다시 한번 에스케이 볼입니다. 원희 다시 이번엔 원희 가운데서 적중.
어우.
자밀 원희 다시 한 점 차.
아, 원희 선수가 다 나눠주고 본인이 해결하네요. 네.
예, 여섯 개 시도 다섯 개 성공, 일곱 개 시도 다섯 개 성공 소노.
네.
이제도 득점. 아, 그런데 이 흐름을 소노가 놓치질 않아요. 또 득점을 합니다.
그렇죠. 네, 지금.
그리고 원희가 달립니다. Coast to coast 피하고 구석으로 안영준 베이스라인 돌파 block shot인데 반칙입니다.
어우.
오,
네, 조심해야 돼요.
일단 반칙 선언.
네.
저번에 최준용 선수에게 한번 성공을 거뒀죠.
네.
두 개 다 놓치게 했거든요.
아, 아, 안영준 선수는 성공률이 별로 안 좋은데 더 잘 넣네요.
어휴, 안영준은 굴하지 않습니다.
<laughs>
다시 오재현, 오재현이 뿌려봅니다. 와!
오!
플랩 자릴 워니!
와우! 와. <laughs>
아, 그렇군요.
네.
와, 이 워니가 우와.
아우.
이제도 안쪽으로 다시 외곽 코너 왼쪽 삼 초 남은 상황. 워니 한번 피하고, 아, 이걸 마무리하네요.
아우.
이거 쉽지 않은 거였는데 마무리합니다.
지금 소노로서는 다행이고 선수들이
번즈. 예, 최원영. 자, 과연 삼 쿼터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네.
김선형!
아, 빨라요.
And one.
못 따라가죠? 네.
추가 자유투도 성공. 다시 앞서는 에스케이. 다시 한번 안쪽으로 이번엔 번즈. 반대쪽 길게 김진유. 다시 외곽. 자, 들어가요.
아우, 좋았어요.
아, 연거퍼서 힘겹게 힘겹게 넣습니다.
네. 네, 잘해요.
육십. 자, 동점 상황.
이 찬스가 또 있다.
그러자 바로 김선형입니다.
이 지금 지역 방어 별로 안 좋아요. 지금 상.
예. 김선형, 안영준, 오재현, 워니, 오세근이 나와 있는 서울 에스케이입니다.
자, 맨투맨을 바꿨죠?
안영준
네.
안 뚫려요? 직접 올리는데 와, 이게 열리네요.
오! 네.
야, 안영준 대단합니다. 번지
어, 네.
팟! 이재도 득점입니다. 어, 좋은 움직임을 보이는 이재도 오늘 두 개째예요 벌써 이런 게요.
야, 지금. 네, 지금 <laughs> 오재현.
번즈 오세근 앞에 두고 번즈 오세근의 block shot! 그리고 워니가 또 달립니다. 혼자 달립니다. Coast to coast Euro step. 그러나 이번에 김민욱의 block shot.
아, 타이밍 잘 맞췄어요. 지금 워니 선수는 항상 저기 유로 스텝으로 해서 올라가면 못 맞거든요.
예, 오세근과 김민욱.
네. 오, 빨라요.
김선형 올라갈 때 이번엔 반칙. 어, 김선형 선수 마지막 예, 시간 칠 초간 남겨두고 혼자 막 뚫고 들어가면서 끝내는 경기 있거든요.
예. 어, 국내 선수들이 그 돌아가면서 지금 활약을 해요.
아, 그게 결국은 뭐 잘 되는 팀이 연승을 타는 방법이겠죠.
네.
한번 흔들고 오른쪽 뒤로 먼 거리 석점.
어우. 어우.
워니!
야, 진짜 굉장히 멀었거든요.
워니입니다. 오세근 골밑 안영준에게 투입.
네.
안영준 그러나 반칙입니다.
어, 그 전에 서로 스크린 걸어주고, 어, 그 약속된 플레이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이재도 골밑 뒤에서 블락 반칙입니다.
네. 오재현 선수죠.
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몇 분 안 남았지만. 좀 있죠, 방금?
예. 뒤로 빼줬고요. 워니 사 초 남은 상황에서 깨끗합니다.
아우.
자밀 워니.
야, 오늘 슈터네요.
예.
네.
안 터졌던 그 석점의 적중이 오늘 워니까지 폭발하고 있습니다. 석점슛 네 개째 성공.
네, 좋았습니다. 아, 득, 득점이 오래간만에 됐어요.
윌리엄스 득점.
네.
예. 고양 소노 이재도 윌리엄스 마무리.
네.
다시 좁혀집니다. 자, 윌리엄스 빠르게 던졌고 들어갑니다.
어우, 네, 좋았습니다.
다시 다섯 점 차까지 좁혀집니다.
네.
자, 매치 바뀌었어요. 다시 한번 워니 미스매치 골밑 오세근 득점.
네.
중요한 득점을 오세근이 해줍니다.
아, 원희. 네, 원희 선수하고 아주 호흡이 잘 맞습니다.
예. 흔드는 윌리엄스 어렵게 던졌는데 안 들어갔고요. 윌리엄스 다시 한번 공격적인 리바운드 안 들어가요.
네. 아, 안 나왔어요.
중요한 득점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넘깁니다. 김선형.
그래서 저렇게 테크니컬 파울 받을 것 같았어요. 지금 윌리엄스 선수가 이제 파울에 대해서 왜 안 부냐 하면서 좀 흥분을 많이 했었거든요.
예, 계속 음
초반. 근데 이제 전희철 감독은 이제 속공 찬스였죠. 뭐 네, 그런 얘기죠.
<laughs> 선형 다시 워니 안영준 다시 워니 워니 시간 쫓겨서 던져보는데요. 또 들어갑니다.
아, 야, 네.
아, 워니가 오늘
제가 에스케이 그 중계를 많이 했는데 오늘 원희 선수 손이 뜨겁습니다.
그러니까 워니가 삼 쿼터는 김선형의 쿼터, 사 쿼터는 워니의 쿼터입니다.
네, 네,
워니 구 득점째. 사 쿼터에만 구 득점을 추가하고 있고요. 김준희도 던져보는데요. 안 들어가요. 골밑 득점. 정희재.
네, 정희재 선수 아주 자리 잘 잡았죠.
예. 자, 주먹을 쥐고 있는 김선형 선수고요. 현재까지 팔십육 대 칠십칠. 자, 그리고 김선형입니다.
어, <laughs> 야, 저 <laughs> 지금 삼 점이 몇 개가 들어가는 겁니까?
예.
지금 삼 점 슛률이 안 좋다. 그러면서도 뭐 지금 득점이 일 위다. 뭐 그 얘기 했었잖아요.
오늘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육박하게 만들어 놓고 있어요. 스물다섯 개 중 열두 개 성공.
퍼센트네요.
네.
네, 성공률이.
자, 일단은 반칙. 자유투 이근준은 세 개를 준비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도 일단 세 번째 들어가는 이근준.
네.
김영빈 들어갑니다. 인데요.
네, 그렇죠.
자, 일단 들어갔고요.
네. 연패를 빨리 끊어야 될 텐데요. 저도 걱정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경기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에스케이가 계속해서 연승 행진, 이제 구 연승을 달리게 됐습니다. 소노는 구 연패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